최근 방송된 신랑 수업에서 이현진과 미라이의 특별한 여정은 단순한 방송을 넘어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특히 이현진 엄마의 특별 출연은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한층 따뜻하고 감동적으로 만들어 주었으며 이들의 관계에 대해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현진의 엄마는 유쾌한 입담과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선사하며 이현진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공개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현진의 엄마는 아들에 대한 애정과 자부심을 담아 여러 일화를 들려주었습니다. 이현진은 어렸을 때 손재주가 남다른 아이였어요. 장난감을 고쳐놓고 나면 종종 원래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신기한 형태로 바뀌곤 했죠. 그 모습이 어쩌면 지금 그가 하는 일에 큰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 음악과 춤에서 보여주는 창의력도 그때부터 있었던 거죠. 이현진 엄마는 웃으며 설명했습니다. 그 말은 이현진이 어릴 때부터 가진 독창적인 성향이 지금의 모습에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이현진의 어린 시절 이야기와 함께 이현진 엄마는 미라이에 대한 칭찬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미라이는 첫 만남에서 부드럽고 연약한 모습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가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자신의 생각을 뚜렷하게 가지고 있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쉽게 무너지지 않아요. 다른 사람들을 챙기고 자신을 위한 길을 확실히 찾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감탄했어요. 그녀는 미라이의 강한 내면을 높이 평가하며 미라이가 얼마나 특별한 사람인지를 강조했습니다. 미라이의 강한 내면을 알게 된 이현진은 나는 미라이를 항상 보호받아야 하는 사람으로만 생각했는데 엄마의 말을 듣고 보니 내가 미라이를 더 존중하고 그녀의 강한 면모를 배워야겠다고 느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의 발언은 스튜디오의 모든 출연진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시청자들도 그의 진심 어린 발언에 큰 인상을 받았습니다. 미라이는 겸손하게 웃으며 저는 그렇게 특별하지 않아요. 그냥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하며 살고 있을 뿐이에요 라고 말했지만 그 말 속에서 그녀의 진심이 전해졌고 그녀가 얼마나 따뜻하고 배려심 깊은 사람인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방송 이후 이현진과 미라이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하며 이들의 이야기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신랑 수업이 끝난 후 방송 관계자들은 프로그램에 대해 다양한 추측과 소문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것은 바로 에녹의 갑작스러운 등장과 그로 인해 이현진과 미라이 사이에 불거진 새로운 갈등이었습니다.
에녹은 이전에 신랑 수업에 등장하지 않았지만 최근 그가 이현진과 미라이의 관계에 직접적으로 개입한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방송 관계자들에 따르면 에녹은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연애와 사랑에 대한 가치관을 반영해 이현진과 미라이에게 중요한 충고를 전하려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에녹의 충고가 오히려 두 사람 사이의 갈등을 불러일으킨 것입니다. 에녹은 방송에서 사랑은 결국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라고 말하며 미라이에게 너는 더 이상 이현진에게 너무 의존하지 말고 자신만의 길을 찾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이 미라이에게는 예상치 못한 충격으로 다가왔고 이현진에게도 큰 고민을 안겨주었습니다. 그가 그렇게 말하는 건 우리가 아직 서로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인가? 이현진은 그 말에 혼란스러움을 느꼈습니다. 미라이는 처음에는 에녹의 말에 당황했지만 그 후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항상 독립적이고 싶었어요. 그러나 그동안 이현진에게 너무 의지한 건 아닐까? 내가 정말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그 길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할 것 같아요. 미라이는 스스로에게 물음을 던졌습니다. 한편 방송 후 이현진과 미라이의 관계에서 재정적 갈등이 불거졌다는 소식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프로그램에서 두 사람은 늘 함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그들의 일상에서 금전적인 문제는 결코 쉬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이현진은 가수로서의 커리어가 매우 중요한 상황이었고 미라이 역시 그녀의 사업을 키워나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러나 미라이의 자산관리와 이현진의 재정 상황은 서로 다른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었고 그 차이점이 갈등을 불러일으킨 것입니다. 미라이는 항상 독립적인 삶을 원했지만 이현진은 어느 정도 그녀를 위해 안정된 미래를 계획하고 싶어 했습니다. 나는 너에게 언제나 안정감을 줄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 우리가 같이 성장하는 것만큼 중요한 일이 없지. 이현진은 미라이에게 이러한 생각을 공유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미라이는 내가 원하는 것은 단지 경제적인 안정이 아니에요. 나는 우리가 함께 성장하고 각자의 꿈을 이루어가며 서로를 도울 수 있는 관계를 원해요. 라고 말하며 이현진의 생각에 반대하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러한 갈등은 방송 이후에도 지속되었고 많은 시청자들은 이들의 관계가 이제부터 중요한 시험을 맞이할 것이라는 예상을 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그 갈등을 풀어가면서 서로에 대한 이해를 깊이 있게 키워나갔습니다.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질 때도 있지만 그 차이를 존중하고 인정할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는 길인 것 같아요. 미라이는 이현진과의 대화 후 마음을 정리했습니다.
에녹의 등장 이후 방송의 톤은 더욱 진지하고 감동적으로 변했습니다. 에녹은 이현진과의 대화에서 서로의 감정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면서도 그들의 관계에 대해 큰 영향을 미친다고 느꼈습니다. 그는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여러분이 하는 일은 단지 연애가 아니라 인생을 함께 걸어가는 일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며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이현진은 에녹의 충고를 깊이 새기며 그가 주는 감정적인 조언이 어떤 의미를 가질지 고민했습니다. 그동안 미라이에게 의지하며 그들만의 세상을 만들어가던 이현진은 에녹의 조언을 통해 미라이에게 더 많은 공간을 주고 그녀가 자립할 수 있도록 돕기로 결심했습니다. 너무 의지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함께 나아갈 길을 만들어가야 할 때인 것 같아요. 그녀도 나도 각자의 삶을 잘 살아가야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거예요. 이현진은 미라이에게 이렇게 말을 전하면서 새로운 시작을 다짐했습니다. 이현진과 미라이의 이야기는 단순히 연애를 넘어서 두 사람의 성장과 성숙을 보여주는 중요한 여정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이제 단지 사랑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를 배우고 지지하는 파트너십으로 변해갔습니다. 방송을 통해 보여준 이들의 감동적인 순간들은 시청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고 앞으로도 그들의 이야기가 어떻게 이어질지에 대한 관심을 끌어모았습니다. 미라이와 이현진은 각자의 꿈과 목표를 향해 나아가며 그 길에서 서로의 손을 놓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이들은 함께 성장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고 서로에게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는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 나아가면서 많은 것을 배우고 싶습니다. 이현진과 미라이는 함께 나아갈 길을 준비하면서 앞으로의 삶에 대한 희망과 기대를 담은 약속을 나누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지 방송을 통해 보여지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진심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를 이어가며 그들의 미래가 더욱 밝고 풍성해지기를 바랐습니다.